디모데후서 1장 6절에서 8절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네, 사도 바울은 디모데가 자신이 사역자로서 정말 자질이 있는지 회의적일 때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고, 그렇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회의적일 때 그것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를 격려해야 될 필요성을 사도 바울이 알고 있었습니다. 디모데후서에서는 모두 33개의 명령형이 등장하는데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명령이 등장합니다. 8절 말씀을 보게 되면 거기에 부끄러워하지 말고 함께 고난을 받으라 두 개의 명령형의 형태가 나오는데요. 부끄러워하지 말고는 실제는 그 명령형은 아니고요. 문법적으로 그거를 가정법입니다. 근데 가정법이 그 명령의 형태를 가질 때가 있어요. 그 두 개의 명령의 의미가 있는데 실제 명령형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것이 디모데후서의 첫 번째 명령형이다. 이렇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6절을 보게 되면 바울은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릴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에게 보낸 첫 번째 편지인 디모데전서 4장 14절을 보게 되면 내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 받을 때 예언을 통해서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라고 말씀합니다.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은사가 임했는데 그것이 안수 받을 때 임했던 것입니다. 디모데전서나 디모데후서를 보게 되면 디모데가 받은 하나님의 은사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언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디모데가 받은 은사는 우리가 대략적으로 디모데에게 주신 사역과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이 두 가지를 디모데에게 주신 은사라고 이해하면 그것은 건전한 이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디모데에게 주신 사역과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디모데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라면 이 은사는 여러분과 저에게 각자에게 다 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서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 은사를 디모데전서에서는 가볍게 여기지 말라. 그리고 오늘 본문 디모데후서에서는 불릴 듯하게 하라. 이렇게 두 가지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신 은사를 가볍게 여기지 않으실 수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이 은사를 불일 듯하게 하라라고 한 것은 이 디모데가 이 불을 꺼뜨렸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지만 그렇게만 생각할 일은 아니고요. 주신 은사를 신실하게 사용함으로써 더욱더 그 은사를 부채질하여 더 불이 타오르도록 하라, 이런 의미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우리 각자에게 주신 은사를 이렇게 부채질하는 이 시간 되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채질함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불이 활활 타오르는 것처럼 여러분과 저도 불길이 될 수 있는 그런 뜨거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 가지를 주셨습니다. 은혜와 은사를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겐 책임이 생겼는데 그 은혜와 은사와 협력하는 책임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고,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와 은사가 이 불이 더욱더 활활 타오르도록 적극적으로 영적으로 훈련하고 그것을 자신의 삶 가운데 적용해야 될 책임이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와 은사와 협력하고 그것이 더 타오르도록 하지 않으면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이 되기도 어렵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역을 감당하기도 어려운 것입니다. 모쪼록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역을 감당하시는 모든 권속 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디모데는 연소하고 건강이 약했고 수줍고 대단히 민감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은 자신에게 주어진 책임이 어느 순간에 너무나 과중하게 느껴질 때가 있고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에게 주어진 책임이 너무나 과중하게 느껴지고 어느 한순간 두려움에 사로잡힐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 사도 바울이 7절의 말씀을 디모데에게 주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7절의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아멘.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니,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마음이란 말이 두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어 성경을 보시게 되면 이 부분을 마인드로 번역하지 않고 스피릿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여기에서 이 헬라어 단어가 프뉴마라는 단어인데요. 이 개역 개정에서는 마음이라고 번역했는데 사실은 마음이라고 번역하기보다는 성령이라고 번역하는 게 보다 타당합니다. 그래서 영어 번역본을 제가 10개 정도 참조했는데 다 스피릿이라고 번역되어 있고 대문자 스피릿으로 번역되어 있는 것을 볼 때 이것은 성령으로 번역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면 두려움은 단순한 마음의 상태나 성향이나 기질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두려움은 영적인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을 이기기 위해서는 단순하게 내 마음을 긍정적인 마음을 갖게 하고 마음을 수련해서 두려움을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게 될 때 두려움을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역자의 능력은 결코 사역자 자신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나 사역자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으로 충만할 때 사역자의 능력이 나오는 되는 줄로 믿습니다. R.A. 토레이 목사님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타고난 기질로 보면 나는 사역자가 되기에는 대단히 부적절한 사람입니다. 나는 유년 시절부터 유별나게 소심하고 부끄러움을 잘 탔습니다. 사람들 속에서 수줍음 때문에 많이 힘들어했고 심지어 사역을 할 때는 설교를 아예 외워버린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수줍음을 잘 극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가 설교를 하려고 회중 앞에 설 때 바로 제 옆에 누군가 다른 분이 서 계시다는 생각에 사로잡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할 일은 가능한 한 멀찍이 서서 성령님께서 일하시도록 자리를 내어드리는 것뿐이라는 것을 진실로 깨달았습니다. 이제 저는 설교하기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설교는 제 생애의 가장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R.A. 토레이 목사님 말씀하셨는데요. 저도 이것을 기억하려고 노력합니다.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제 옆에 누군가가 계시다는 것과 그리고 가능한 한 그분께서 말씀하시도록 이 자리를 내어드리는 것, 그것이 설교단에서는 목회자의 두려움을 이기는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그리고 이번 한 주를 살아가시면서 여러분이 서야 되는 그 자리에 옆에 누군가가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시는 여러분 되셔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해야 되는 일은 그분께 여러분의 자리를 내어드리는 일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역은 무엇입니까? 사역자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 아닙니다. 사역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하나님 자신의 일인 것입니다. 이것을 목회에 적용한다면 목회는 목사가 하는 것이 아니라 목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저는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많은 사역자들이 또 이민자들이 지치게 되는 이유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 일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사역자가 지치는 이유예요. 여러분의 한 주간의 삶을 살면서도 많이 지치게 될 거예요. 그때 하나님과 함께 일하시는 것이 회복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역은 하나님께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시고 사역자가 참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지 내가 주도적으로 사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깊이 생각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역에 있어서 사도 바울은 능력과 사랑과 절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미덕은 사역의 원천과 동기와 자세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사역자는 성령님께서 능력을 부어주실 것을 확신하고 사역에 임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역자는 자기 주장이나 자기 영광을 위해서 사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역의 동기는 사랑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역자는 절제의 미덕을 잃지 않아야 하고 공경하고 삼가는 태도로 적절하게 사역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미덕이 여러분과 제 안에 조화롭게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8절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디모데가 디모데가 될 수 있도록 만든 다양한 요소들을 사도 바울은 언급해 왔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가 디모데가 된 것에 대한 세 가지 원천을 말했는데, 첫 번째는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의 교육을 이야기했고, 두 번째는 사도 바울의 사랑과 훈육을 이야기했고, 세 번째는 디모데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사를 이야기를 했어요. 이 세 가지를 통해서 디모데가 디모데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8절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디모데의 책임으로 주의를 돌립니다. 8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성도 여러분, 디모데만 주를 증언하도록 부름받은 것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주를 증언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주를 증언한다는 것은 주님의 생애와 주님의 십자가와 주님의 부활과 주님의 재림을 증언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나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라는 의식이 확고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강력하게 권면하는 힘은 주를 위해서 갇힌 자 되었다는 사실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외면적으로는 네로의 권력의 힘 때문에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힘 때문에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이고, 사도 바울은 그렇기 때문에 네로 안에 갇혀 있다고 말하지 않고 주 안에 갇혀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은 저에게 징벌이 아니라 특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라고 강력하게 촉구하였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로마서 1장 16절을 보게 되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라고 사도 바울이 말한 바가 있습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내가 복음을 진실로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라는 말과 같은 뜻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왜 내가 복음을 진실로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라고 긍정적으로 표현하지 않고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소극적으로 부정적으로 표현했을까요? 여기에는 분명하게 사도 바울의 의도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제임스 스튜어트라는 학자가 사도 바울이 왜 내가 복음을 자랑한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표현했을까 하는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어떤 것을 부끄러워하는 유혹을 받은 적이 없는 사람이라면 나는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것을 풀어서 말하면 사도 바울 역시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유혹을 받은 적이 있기 때문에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말했다는 것이죠. 이것은 대단히 의미 있는 통찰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 교인들에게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말한 것은 로마 교인들 가운데도 박해에 직면해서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유혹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알고 있었고 그것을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디모데에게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리고 주 안에 갇힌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라는 것은 디모데가 목회자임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부끄러워할 수 있는 유혹 가운데 빠질 수 있다는 것을 이 사도 바울이 알고 있고 그것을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이민자의 삶을 살아가면서 어쩌면 오늘 살면서도 여러분은 복음을 부끄러워하게 되는 그런 유혹에 직면할 때가 있을 거예요. 이 복음을 우리가 믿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삶의 여러 가지 모습들이 부끄러움을 느끼게 될 만한 그런 유혹 가운데 노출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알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은 철학적 개념도 종교적 개념도 아닙니다. 복음은 예수님을 불세출의 영웅이나 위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복음을 예수님께서 큰 위인, 큰 성인으로 말한다면 우리는 복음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복음은 생명에 관한 기쁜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위인이나 영웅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구세주이시요, 그리스도시요, 약속의 성취요, 구약의 완성인 줄로 믿습니다. 복음은 우리가 전적인 죄인이며 우리의 어떠한 행위로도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는 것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값없이 의롭다 여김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하는 것이 복음이며, 예수가 아니고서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고 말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믿으십니까? 이것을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선포할 때 세상은 우리를 조롱하고 우리를 대적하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세상에서 지식이 높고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 교양인들은 이렇게 말하는 걸 싫어합니다. 그들의 반응은 싸늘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4장 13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쓰레기처럼 되고 이제까지 만민의 찌꺼기처럼 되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고린도서 11장 23절에서 27절을 보게 되면 나는 수고도 더 많이 하고 감옥살이도 더 많이 하고 매도 더 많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습니다. 유대 사람들에게서 40에서 하나를 뺀 매를 맞은 것이 5번이요, 채찍으로 맞은 것이 3번이요, 돌로 맞은 것이 1번이요, 파선을 당한 것이 3번이요, 밤낮 꼬박 하루를 망망한 바다를 떠다녔습니다. 자주 여행하는 동안에는 강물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 사람의 위험과 도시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자매의 위험을 당했습니다. 수고와 고역에 시달리고 여러 번 밤을 지새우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추위에 떨고 헐벗었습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자신이 복음 때문에 당한 어려움들을 진솔하게 고백합니다. 사도 바울의 삶은 복음 때문에 숱한 부끄러움을 당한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히브리서 12장 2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믿으십니까? 예수께서는 복음이 되시기 위해서 부끄러움을 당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부끄러움을 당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부끄러움을 당한 것이지 복음을 부끄러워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진실로 부끄러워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주를 위하여 갇힌 적이 없다는 것과 주와 복음을 자랑하기 위해서 부끄러움을 당한 적이 없다는 것, 이 두 가지를 부끄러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을 전하게 되면 우리는 조롱과 경멸 혹은 다른 사람들의 마음속에 불편함을 주게 됩니다. 한 번도 이런 적이 없다면 여러분과 저는 이것을 부끄러워해야 될 것이며 우리는 복음을 전한 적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부끄러움을 알 때 부끄럽지 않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를 위하여 갇힌 자가 되어 복음과 함께 고난을 당하는 길에 순례의 길을 걸어가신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